띵굴.
유압기기 개념 영상 시작합니다. 압력을 제어하는 밸브 중에서 릴리프밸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릴리프밸브의 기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측에는 스프링이, 밑에는 탱크가 달려 있습니다. 평소에는 여기서 유체가 흘러 들어오는데 화살표 부분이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상태여서 유체가 더 이상 흐르지 못합니다. 그런데 회로에 유압이 너무 커지게 되면 압력은 이 점선을 따라서 이동하게 되고 이 압력이 화살표를 옆으로 밀어줍니다. 이렇게 되면 유체가 화살표를 따라서 탱크로 배출될 수 있고 압력은 다시 낮아져서 처음 상태로 돌아옵니다. 따라서 릴리프밸브는 회로의 최고 압력을 제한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최고 압력을 백으로 설정해 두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현재 압력이 칠십일 때는 유체가 더 이상 흐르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회로에 문제가 생겨서 갑자기 백삼십만큼의 압력이 가해지면 압력이 밸브를 밀어주어 유체가 탱크로 빠져나가게 되고 압력은 다시 백 이하로 낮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설정한 압력 이하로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압력 제어 밸브가 릴리프밸브입니다.
띵굴.